배터리의 경우 보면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과 성능이 검증됐거든요. 우리나라가. 성능, 기술력 중국보다 낫잖아요. 알고들 계시죠? K배터리 우리나라. 우리나라와 동맹을 맺는 방식을 통해서 자국으로 배터리 공장을 빨아들이고 있어요. 이거는 중국에서 됐던 방법이에요. 중국도 그렇게 했어요. 전부터. 중국도 과거에는 기술이 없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공장을 세워라. 얼마나 인건비가 쌉니까, 중국. 그래서 공장을 세우면 세금 어떻게 어떻게 감면해주고 어떻게 대주겠다. 좋은 조건 다 걸었어요. 그 다음에 그 기술을 중국에서 그대로 이제 빼먹었어요. 기술을 쌓았어요. 그러면 이제 막아요. 여기 판매 못하게 하고 세금 때리고. 똑같아요, 그것은. 당장은 한미 배터리 동맹에서 우리나라가 당연히 우위에 있어요. 기술 갖고 있어요. 배터리 생산시설 장악한 미국 땅에다가 공장을 만들었으니까 언제든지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배터리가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이에요. 북미 시장. 지금은 좋겠지만 나중에 남의 땅에다 했기 때문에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것도 막강한 파워를 갖고 있는 이런 동남아시아도 아니고 미국인데. 완성차 업체들이 합작관계를 이용해서 한국의 배터리 기술을 요구할 수 있다는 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배터리 합작 공장을 운영, 정비하는 과정에서 기술들 얼마든지 유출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회사들은 산업기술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이런 법률에 따라서 국가 핵심 기술로 지정된 배터리 설계, 제조, 평가 등의 이 기술 공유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1980년대 보면 글로벌 반도체 패권을 차지했어요. 일본이. 근데 미국과 반도체 협정 이후에 완전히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지금은 힘을 못 썼죠. 존재감이 없는 정도예요. 기술 빼앗긴 결과입니다. 근데 그 방법으로 미국이 40년 만에 다시 칼을 빼들었다고 합니다. 중국을 또 겨냥을 했지만 반도체나 그렇죠? 2차전지 인플레 감축법. 중국을 겨냥했지만 그 이면에는 반도체, 배터리, 전기자동차 이걸 축으로 한 기술 강국 미국이 다시 부활을 염두에 두는 것입니다. 반도체 이 설계 있죠? 설계나 또 팹리스, 또 이 반도체 장비나 이거는 아주 굳건합니다. 그러나 지금 TSMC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나 이거는 미국이 약하거든요. 또 이 배터리, 전기자동차 이 배터리는 아예 전무하거든요.
무엇보다도 미국은 반도체와 배터리 이 전기차 생산 공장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면서 앞으로 몇 년 뒤에는 설계부터 생산, 제조의 전 분야 장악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쁜 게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나라도 강대국이에요. 근데 우리한테 이런 기술이 없어요. 근데 동남아에 뭐 인도네시아, 베트남, 뭐 이런 약한 태국 이런 나라에서 베트남 이런 나라에서 이런 기술 갖고 있으면 우리도 같이 힘을 합해서 우리나라에 우리 땅에다가 공장을 짓게 하고 나중에는 그런 생산 제조 이 전 분야 기술을 장악하려는 의도는 어느 나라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내 사업가끼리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은. 그래서 우리 국책연구기관의 한 전문가가 기술 패권을 잃은 1980년대 일본의 사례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한다고 말을 하고 국익과 동맹의 축은 유지를 하는데 민관이 치밀한 전략을 짜야 이 테크 빅뱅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조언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국 등지에 경쟁적으로 지금 짓고 있는 배터리 공장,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라고까지 조언을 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증시로 이 쏠림은 정말 지금은 과할 정도예요. 너도 나도 미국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LG 에너지 솔루션, SK온, 삼성 SDI, 우리 K배터리 3사죠. 북미 지역에서 가동을 하거나 건설 중인 전기차용 배터리 합작 공장 현재 13개라고 합니다. 잘 됐으면 좋겠죠. 근데 나중에 우리 기술이 빠져나가서 미국의 힘이 막강해질까봐 우리 기술이 일본 1980년대 일본처럼 우리의 힘이 빠질까봐 염려가 되는 것이죠. 2026년 앞으로 3년 후죠. K배터리 3사가 미국에서 연간 443.5 기가와트시 배터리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일본 배터리사의 합작 공장까지 더하면 미국 자체에서 생산량이 567.5 기가와트래요. 그러면 전기차 1135만 대. 어마어마하죠? 국내 생산량은 32기가와트시 18배입니다. 우리나라 땅에서 배터리 생산하는 양과 미국 땅에서 배터리 생산하는 양이 18배가 차이가 나요. 불과 3년만 지나면 말이죠. 문제는 이 같은 쏠림이 미국과 계약 맺은 배터리 동맹의 결과예요. 근데 이것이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반도체처럼 언제든지 자국 우선주의의 발톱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반도체 지원법 보면은 우려되는 지점이에요. 반도체 지원법 보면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익의 75%까지 물어내야 되고 생산시설이고 어디 거래하는 데고 다 밝혀야 돼요. 또 이걸 만들어내는 이 재료까지 다 밝혀내야 돼요.
한미일 협력을 위해서 속도를 내는 것 같지만 정작 미국은 동맹보다는 자국의 이익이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기업에서는 중국산 부품을 못 쓰게 하면서 정작 미국 기업들은 꼼수로 중국산을 쓰는 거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태양광 패널이에요. 전기차 배터리나 태양광 패널이 대표적인데 미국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이 타격을 입을 것으로 우려된다고 합니다. 지난해 6월부터 수입을 금지를 했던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의 태양광 패널 다시 슬그머니 다시 들여오고 있다고 합니다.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얼마 전에 강제노동 의혹을 비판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관련법까지 만들어서 수입을 막았었어요. 근데 지금 명확한 설명 없이 다시 수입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이게 뭔가 하면 값싼 중국산 패널, 이게 필요하거든요. 싼 가격의 종목들이 필요하거든요. 미국 기업들의 요청을 받아들인 거예요, 정부에서. 만약에 지금 인플레이션 기간이죠. 자꾸 물가가 올라요. Made in China를 미국에서 안 받겠다 그러면 인플레이션 더 올라갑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 값싼 중국산 제품을 써야 될 분야에서는 또 써야 될 것 아닙니까? 서로 상호 무역주의에 의해서. 제가 중국 편을 들어서 말씀드린 게 절대 아니에요. 지금 인플레이션이 점점 물가가 점점 상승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싼 여러 가지 종목들이죠. 생활용품부터 이런 Made in China를 안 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비싼 물건을 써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면 다 자꾸 인플레이션 안 떨어지죠. 더 올라가게 되죠. 평균 인플레이션이 뭐 2%, 2% 이제 생각 못 하죠. 3%, 3.5%를 기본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렇게 무역전쟁을 계속 이어져 나간다면 말이죠. 중국산 패널의 50% 이상이 신장 위구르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거기는 강제노동 의혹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또 아시다시피 미국의 자동차 회사 포드, 중국의 배터리 회사 CATL과 함께 미시간주의 배터리 공장 세우기로 한 거 알고들 계시죠? CATL의 첫 미국 진출인데 공장을 짓는 투자금 35억 달러는 전부 포드가 부담해요. 이것 또한 알고 계실 겁니다. 외관상 CATL은 기술만 빌려주고 로열티를 받는 형태예요. 지분 100% 포드가 갖는 거예요. 이처럼 미국 기업의 형태를 택한 거는 규제를 피하려는 꼼수라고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르면 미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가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중국산 소재와 장비, 부품을 쓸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기술에 관한 규제가 없어요. 포드가 이 부분을 노렸습니다. 또 미국 정부는 나중을 위해서 기술 때문에 받아야 되니까 순순히 허락을 한 상태예요.
이 태양광 패널뿐만 아니라 CATL의 배터리 가격이 싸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이 있는 거예요. 싸기 때문에 전기차에 필요하다는 미국 기업들의 요구를 들어준 것입니다. 가격의 경쟁력은 중국에 있어요. 중국의 배터리 산업을 미국에서 제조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결국에는 미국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이에요. 더 나아가서는 나중에 중국의 배터리 기술까지도 미국 쪽으로 유리한 상황으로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북한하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 북한에 우리가 개성공단, 그렇죠? 건설하고 금강산 막 개발하고 호텔 짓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야, 좀 믿지도 못할 북한에다가 왜 그 자본을 들여서 거기다가 막 지어주나? 믿을 수 없는 북한에 왜 우리 자본을 들여서 저렇게 건설하고 개발을 하나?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지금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다가 그 우리 돈 다 들여넣은 거 꼼짝 못하고 그냥 뺏긴 상태 아닙니까? 또 중국에서 사드 보복 때도 특히 우리나라의 롯데그룹이 사업 철수하면서 큰 손실을 봤던 그러한 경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차전지가 미국의 회사들과 합작을 해서 공장을 짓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중에 지금 반도체법 만들어서 삼성전자가 지금 어떻게 할 수 없는 진퇴양난에 지금 길에 들어선 상황이에요. 이런 문제가 또 생길까 봐, 우리가 가지고 있는 K배터리의 기술을 또 미국에 뺏길까 봐, 다 자국 우선주의 아닙니까? 어느 나라나. 그럴까 봐 염려가 돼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